예, 강석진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님, 서비스 수출산업 지원에 관련해 가지고 좀 질의를 하겠습니다.
네. 예.
최근에 이제 국내 서비스 수출이 거의 1,200억 달러 정도로 세계 2등 지금 성장률을 기록할 정도로 이게 새로운 수출 성장 동력으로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최근 이제 5년간 한류 열풍이라든지 이런 문화 콘텐츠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런 지금 결과가 나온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2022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우리나라 이제 유니콘 기업 34개 기업 중에서 서비스 분야 기업이 30개일 정도로 이 지속적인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 분야 같은 경우는 이 스타트업이라든지 중소기업과 이 적합성도 높아가지고 우리나라 중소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지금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거기에 좀 동의를 하고 계시죠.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우리나라 이 서비스 수출에 대한 정부의 지원, 이해도 이게 좀 떨어진다. 이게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진공이 올해 서비스 수출기업 실태조사를 한 적이 있는데요. 거기에 보니까 이 중소벤처기업 중에서 53.3% 정도가 서비스 수출에 애로가 있다. 이렇게 지금 응답을 했어요. 그 원인이 뭐라고 생각을 합니까?
물론 저희 중진공이 그동안은 상품 수출 중심으로 업무를 진행하는 데 중점이 되어 왔습니다. 앞으로 말씀하신 대로 서비스 수출 이 부분도 중요하기 때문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나가겠습니다.
그게 이제 주로 보면은 바이어 매칭이라든지 현지 정보 이게 또 좀 부족하고 서비스 플랫폼 정보가 부족해서 이 중소기업들, 조그만 기업들이 이 판로 개척에 애로를 겪고 있는 겁니다, 결국. 그렇다고 보시죠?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이 서비스 수출 기업들에게 충분한 좀 정보를 제공을 해주고 바이어를 좀 매칭해주고 기술 상담해주고 이런 서비스 수출에 대한 종합적인 어떤 플랫폼, 이거를 좀 이 플랫폼을 통해서 정부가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정부가 이런 서비스 종합 플랫폼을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까?
예. 정부 회사는 정확하게 모르겠고요. 저희 중진공에서는 일부 하고 있지만은 그 예산이 아주 좀 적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예산이 좀 제대로 확보되어야 이 플랫폼 사업을 제대로 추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일반 제조 중소기업 위주의 어떤 지원만 좀 강조를 하고 서비스 부분을 좀 생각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지금 그게 정부에서 그걸 하고 있는지를 우리 이사님이 모를 정도라면 없는 거죠, 사실은.
예.
그리고 이제 중진공에서는 고비즈 코리아라고 해가지고 지금 운영하고 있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이것도 문제가 주로 이 서비스 부분보다는 제품 위주로 지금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서비스 중소기업들이 지금 애로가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 하여튼 좀 대책을 강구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예.
잘 아시겠지만은 이게 서비스 산업을 차세대 어떤 성장 동력으로 우리가 이끌어내서 발전시킬 수만 있다고 그러면은 기존의 제품으로 하는 것과 더불어서 엄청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우리 이사님께서 그 부분에 대한 좀 구체적이고 종합적인 좀 대책을 세워서 필요하면 예산도 좀 확보를 하시고 이 정책 어떤 대안들이 마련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예. 네, 의원님 한 말씀만 드리면은 저희 고비즈 코리아 예산이 36억이 편성되어 있습니다. 거기에서 2억을 뽑아서 서비스 수출 플랫폼을 만들고 하는 정도 수준이거든요. 좀 도와주시면은 저희들 그 분야에 좀 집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비즈 코리아 36억 중에서 2억만 서비스 쪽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까?
지금 거기서 뽑아서 좀 쓰는 그런 상태입니다. 예.
그거를 별도 예산 책정을 금년에 요청을 안 했습니까?
그게 요청은 특별히 항목으로는 안 돼 있습니다.
증액이 안 된 모양이죠.
통합되어 돼 있습니다. 예.
우리 중소벤처기업부 최원영 글로벌 성장정책관님 나와 계신가요?
네, 나와 있습니다.
예, 정책관님, 이게 굉장히 서비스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 규모가 크고 가능성, 잠재성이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예산 확보가 좀 돼야 될 것 같은데 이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좀 각별히 신경을 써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의원, 예, 감사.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국회가 올려도 정부가 동의를 해야 되니까 동의를 구하셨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싶으네요. 네, 다음은 예, 박영순 의원님, 박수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